오케이, let's go.
진심으로 상대해줄게.
출격하겠다.
진심으로 상대해줄게.
백화 등장! 사소한 걱정은 하지 말자고. 우린 초인 가족이니까. 사격 개시! 진심으로 상대해줄게. 벌써 끝났어? 백화는 이제 좀 재밌어지기 시작했는데. 예! 이겼어! 이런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어.
적들이 오고 있다.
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. 아그들아, 총열 잘.
나가는 거야.
등 뒤는 맡겨줘.
사격 개시! 진심으로 상대해줄게.
놓치지 않겠어.
백화 대승리! 예! 이겼어!
아무튼 내 탓은 아니니까.
이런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어.
어? 그렇잖아.
당신이 제 사령관인가요? 운이 좋군요. 이렇게나 유능한 절 만나시다니.
슬슬 쳐들어올 것 같은데?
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.
나가는 거야.
아그다.
등 뒤.
어쩔 수 없... 하여튼 제가 없으면 안 되나 보네요. 무모하게 다치면 저만 귀찮아지지 않습니까?
진심으로 상대해줄게.
무기 챙길 시간이 어딨어? 다 던지고 튀어!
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거야.
목숨 보전해!
그곳에 돌아가게 될 때까지.
예! 이겼어!
아무튼 내 탓은 아니니까.
이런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어.
그렇잖아.
후, 날려버릴 거 어디 없나? 뭐야, 불만 있어?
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. 아그들아, 총열 잘 닦아놔라.
불지옥을 펼쳐주마!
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. 아그들아, 총열 잘 닦.
나가는 거야? 당연히 백화도 가야지.
좋아, 내가 직...
어쩔 수 없죠. 하여튼 제가 없으면 안 되나 보네요.
진심으로 상대해줄게.
사 번 타자 등판! 홈런!
진심으로 상대해줄게.
홈런!
딱 봐도 질 것 같았어요.
놀랄 것 없습니다. 처음부터 정해진 길이었으니까요.
예! 이겼어!
아무튼 내 탓은 아니니까.
이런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어.
어? 그렇잖아.
하, 스케이트보드 면허? 내 실력이 곧 면허지.
너 좋은
머리 쓰는 일은 싫은 고마워. 바로 싸워보고 싶...
사 도구의 힘을
총은 날마다 손질하고 다듬어줘야 해. 그렇지 않으면 여차하는 순간에 큰일이 날 수 있어.
피에라입니다. 오늘부로 이곳에 발령받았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야, 반가워. 그쪽 이름은?
난 방어 전문이지. 잘 부탁한다.
야, 반가워. 그쪽 이름은?
저를 찾으시다니 어지간히도 절실하신가 봐요.
야호! 산악이라고 불러줘. 바다에 놀러가지 않을래?
난 방어 전문이지. 잘 부탁한다.
그쪽이 사령관인가? 계약은 어떻게 진행해?
어머나, 데리러 와주신 건가요? 기쁘네요.
기운내. 우리에겐 지쳐있을 시간이 없어. 우리에겐 수없이 많이 했던 무대일지 몰라도 누군가는 처음으로 보게 되는 무대라고.
이런 이런. 내
살아있다는 것은 축복이야. 그런 축복을 허투루 낭비.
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. 아그들아, 총열 잘 닦아놔라.
내 라이브를 기대해줘서 고마워.
제 차례군요. 자, 제 능력을 보여드리죠.
내 눈앞에서 사라져라!
최고의 라이브를 보여줘. 풀 컨디션 라이브 on!
파멸을!
내 눈앞에서 사라져라!
Full 컨디션 라이브 on!
무기 챙길 시간이 어딨어? 다 던지고 튀어!
다 함께 더 큰 무대로 나아가자!
목숨 보전해!
이젠 너희도 지어프리와 함께!
아무튼 내 탓은 아니니까. 어? 그렇잖아.
저 오늘은 이미 퇴근했는데요?
잔여 생체 반응 포착. 포로는 인도적 방식으로 처리합니다.